쿠바의 오른쪽에 위치한 히스파니올라 섬. 이 섬의 면적은 한국 면적의 70% 정도 되는 약 7만 6천 제곱미터인데요. 현재 섬의 오른쪽은 도미니카 공화국이며 나머지 3분의 1은 우리가 지금부터 살펴볼 아이티 공화국입니다. 아이티 공화국은 흑인 공화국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사실 아이티가 속해 있는 히스파니올라 섬은 흑인이 살지 않는 섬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아이티 공화국의 인구 1100만 명 중 약 95%가 흑인으로 구성되어 있죠. 심지어 나머지 5%도 흑인 혼혈이며 아주 극소수만이 외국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째서 흑인이 한 명도 살지 않았던 히스파니올라 섬에 흑인 공화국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일까요? 히스파니올라 섬은 1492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발견하면서 유럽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섬에는 원주민들이 있었는데 이들을 유럽인들은 타이노족이라고 불렀습니다. 타이노족은 스페인 제국의 갑작스러운 침략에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콜럼버스는 스페인 왕에게 보낸 편지에 타이노족들에 대해 이렇게 묘사했죠. 이들은 굉장히 온화하고 평화로운 사람들이며 우리와 거래를 해주며 가진 모든 것을 선의의 표시로 건네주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말했던 콜럼버스는 2차 항해 때부터 태도가 돌변하여 타이노족을 겁박하기 시작했습니다. 타이노인들은 공동체를 만들어 스페인 세력에 대항했으나 무기라고는 활과 도끼밖에 없었던 이들은 가볍게 제압되었죠. 또한 유럽의 전염병까지 섬을 휩쓸어 타이노족은 약 100년 만에 전멸해버리고 맙니다. 현재 서인도 제도에 타이노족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들 또한 다른 인종과 섞이게 되었으니 사실상 멸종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아무튼 히스파니올라 섬은 이렇게 스페인 세력에 지배당하고 그대로 식민지로 전락해버립니다. 하지만 식민지를 운영하려면 원주민이 필요한데 정작 자신들이 원주민들을 전멸시켜버렸잖아요. 그래서 이들은 새로운 인력을 아프리카에서 끌고 온 흑인 노예들로 충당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때부터 히스파니올라 섬에 흑인이 등장했던 것이죠. 이 섬은 흑인 노예들에게 지옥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17세기 후반 스페인의 세력이 약해지며 프랑스가 히스파니올라 섬에 발을 딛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는 결국 스페인 세력을 내쫓고 섬 영토 3분의 1을 프랑스령이라 선포했는데요. 프랑스인들은 이 프랑스령을 생도맹그라 불렀습니다. 생도맹그가 바로 아이티 공화국의 시초죠. 프랑스는 이 땅에 대규모 사탕수수 플랜테이션을 만들었습니다. 당시 유럽은 커피에 설탕을 넣어 먹는 것이 유행이었고 이 때문에 설탕의 수요가 폭발하고 있었죠. 프랑스 제국은 이 수요를 식민지에서 흑인 노예의 노동력으로 충당하려 했습니다. 안 그래도 지옥 같은 생활을 하고 있던 노예들은 이때부터 더 고강도의 노동을 감당해야 했는데요. 설탕을 생산하는 사탕수수 노동은 엄청난 중노동이었습니다. 다 자란 사탕수수는 4m가 넘었는데 엄청 질겨 잘라내기도 힘들었으며 하나하나 손으로 껍질을 벗겨내야 했거든요. 나중에는 껍질을 벗겨내는 기계도 생겼는데 이게 노예들 입장에서는 그리 좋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기계로 인해 생산량이 급등하면서 농장주들이 설탕 생산에 박차를 가했기 때문이죠. 노예들의 중노동은 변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기계에 팔이 들어가는 사고도 빈번히 일어났죠. 보통 이런 사고가 발생하면 기계를 멈추지만 농장주들은 기계를 멈추지 않고 들어간 팔을 잘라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노예들을 인간이 아닌 그저 재산으로만 여겼던 것을 이 사례 하나만 봐도 알 수 있죠. 이런 시기니 18세기 생도맹구의 흑인 노예 45만 명 중 50%가 약 1년 만에 사망하게 됩니다. 사태가 점점 심해지니 아무리 힘없고 저항 의지가 없던 노예들도 점점 농장주들에게 불만을 쌓아가기 시작했죠. 사실 농장주들은 노예들의 반란을 매우 두려워했어요. 농장주 한 명당 흑인 노예 200명을 넘게 통제하고 있었는데 인구 대비만 봐도 노예들의 인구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노예들이 반란이라도 일으키면 농장주들의 목숨은 그대로 날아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기막힌 묘수를 생각해내는데 바로 그들의 종교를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노예들의 종교는 부두교였어요. 오늘날 부두교는 시체를 좀비로 만들어내는 걸로 유명합니다. 이 배경이 생도맹그, 즉 아이티에서부터 시작되었던 것이죠. 농장주들은 부두교의 사제들과 이렇게 거래했어요. 너희가 노예들을 일만 하는 좀비로 만들어 우리에게 넘겨라. 그러면 대가를 지불하겠다. 부두교 사제들은 이렇게 농장주들과 결탁하여 노예들을 좀비로 만들어 팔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말이 되는 이야기일까요? 현실적으로 좀비는 상상의 존재일 뿐 역사 속에서 이렇게 등장하는 것은 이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부두교 사제들이 좀비를 만드는 방법은 좀비 파우더라는 독극물을 이용하는 것이었어요. 좀비 파우더의 주성분은 복어로부터 채취한 테트로도톡신이었는데요. 이 테트로도톡신을 먹게 되면 가짜 죽음 상태, 즉 가사 상태가 됩니다. 가사 상태로 변화되어가는 노예는 자신이 진짜 죽어가고 있구나라고 착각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무덤까지 가게 되는데 부두교 사제는 몰래 이 무덤에서 노예를 꺼내 다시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약을 주입합니다. 그리고 머리에 폭행을 가한 뒤 이렇게 생각을 주입하죠. 넌 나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해야 하는 좀비다. 당시엔 과학적인 사실보다 종교적 믿음에 의한 영향이 훨씬 컸으니 노예 스스로도 자신이 좀비가 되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부두교 사제들은 이렇게 좀비를 대규모로 만들어내 농장주들에게 팔아넘겨 부를 거머쥐었습니다. 이렇게 절망밖에 보이지 않는 흑인 노예들의 삶. 근데 어떻게 이 지옥을 흑인 공화국으로 만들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1789년에 프랑스 혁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으로 인해 만들어진 프랑스 인권 선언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있죠. 모든 인간은 자유롭고 평등하게 태어나 생존한다. 하지만 이 선언에서 흑인 노예들은 예외였습니다. 그들은 유럽의 시각에서 보면 인간이 아닌 재산이었으니까요. 이 사건을 계기로 노예들이 억눌렸던 불만이 폭발하고 맙니다. 대규모 반란이 일어나자 노예들은 백인 농장주들을 무자비하게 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농장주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들도 모조리 죽여버렸죠. 근데 이상한 건 갑자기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프랑스가 아닌 영국이 등장합니다. 혼란을 틈타 생도맹그를 꿀꺽하려던 영국이 대규모 군대를 아이티로 보낸 것이죠. 여기서 아이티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영웅이 탄생합니다. 바로 검은 스파르타쿠스라 불리는 투생 루베르튀르입니다. 그는 훈련도 안 되어 있는 노예들을 결집시키고 군대로 만들어 제국에 맞섰습니다. 지리를 잘 알고 있는 것을 이점으로 삼아 숲에 숨어서 게릴라전을 펼쳤죠. 영국군은 예상치 못한 반격과 황열병이라는 악성 전염병까지 겪으며 고전했습니다. 이때 프랑스도 생도맹그에 군대를 보냈는데 노예들에게 아주 파격적인 제안을 건넸습니다. 노예제를 폐지할 테니 우리 편으로 들어와라. 그러면 너희들의 권리를 인정하겠다. 노예들은 이 말을 철석같이 믿고 프랑스 편에 가담해 결국에는 영국군을 쫓아냈습니다. 근데 이 프랑스의 제안이 사실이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우선 끝까지 저항하던 아이티의 영웅 투생을 체포하여 프랑스의 감옥에 가두고 굶겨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저항하는 노예들을 대학살하고 다시 생도맹그를 식민지로 만들어버렸어요. 지휘관으로 활약하던 소수의 노예들을 제외하고 모든 노예들이 다시 농장으로 돌아가게 되었죠. 하지만 자신들도 권리를 쟁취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노예들은 포기하지 않고 2년 동안 끊임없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결국 1804년 프랑스는 생도맹그를 식민지로 운영하기 부적합하다고 판단하여 프랑스군을 철수시킵니다. 그리고 남아있던 흑인 저항군들은 아이티라는 최초의 흑인 공화국을 선포했죠. 자, 하지만 이들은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하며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유럽은 반란으로 독립을 쟁취해낸 아이티를 눈의 가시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철저히 외교적으로 고립시켰죠. 바다에 둘러싸인 아이티 입장에선 사망 선고나 다름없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노린 프랑스는 아이티에게 배상금만 지불하면 외교적 고립을 풀어주겠다고 제안했는데요. 이 배상금이 무려 1억 5천만 불, 당시 아이티 공화국 1년 GDP의 10배에 달하는 거액이었습니다. 아이티는 어쩔 수 없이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약 120년 동안 이 배상금을 지불하게 되었죠. 현재 아이티는 이 영향으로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중앙정부가 돈도 없고 힘도 없으니 최근 몇 년간 갱단이 정부를 점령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죠. 아이티는 2024년 3월 기준 무정부 상태의 지옥이라 불리는 고통의 땅이 되었습니다. 정말 어렵사리 자유를 쟁취해낸 아이티 국민들은 오히려 자유가 아닌 고통만을 겪고 있죠. 아이티 독립영웅인 투생이 프랑스로 잡혀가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무너진다면 생도맹구의 자유의 나무는 쓰러질 것이다. 그래도 자유의 나무는 다시 살아나 땅속에 수많은 뿌리를 내릴 것이다. 투생의 말처럼 아이티의 진정한 자유가 하루빨리 싹트기를 진심으로 희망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